하여튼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6개월간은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말 많은 종목들의 수익을 냈고요. 뭐 최근에는 특히나 뭐 거의 끝자락에 와서는 사실 몇 개월 동안 뭐 벌었던 것 한두 달에 더 몇 개월 동안은 4개월 번 거와 2개월 번 거를 비교했을 때 이게 거의 동등할 정도로 최근에는 정말 수익률이 저는 괜찮았어요. 많은 분들이 다 그러셨을 겁니다. 이 구간 동안에 솔직히 이 구간 동안에 내 계좌가 올라오지 못했다면요, 4분기고 뭐고 없어요. 지금 4분기고 뭐고 지금 그만하셔야 돼요, 주식을. 지금 만약에 이 3월부터 여기서부터 이 구간 동안 코로나 1, 아까 1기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코로나 이전 여기가 코로나 1기. 다시 1월부터 3월까지 1, 2월간 코로나 이전, before 코로나, 그리고 3월 여기서부터 9월까지 코로나 1기라고 한다면 그 뒤 10월, 11월, 12월 코로나 2기라고 제가 구분을 짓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제가 편의상 짓는 거예요. 제 기준에 의해서. 자, 코로나 1기로 불리는 6개월간 나는 돈을 벌지 못했다. 혹은 내가 그동안 잃었던 게 있으면 그걸 만회하지 못했다 라고 한다면 지금 여기서부터 그냥 여기 스탑하시는 게 좋아요. 네. 더 들을 거 없습니다. 4분기에 뭘 대처 어떻게 한다? 그냥 주식을 지금 관두시는 게 낫습니다. 아, 진짜로 이거는 중요해요. 이거는 코로나 1, 저 기간 동안에 계좌 변화가 없으면 일단 투자를 정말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곱버스에 몰빵이 있다거나, 예를 들어서 뭐 바닥에서 지금 아직도 머무르고 있는 종목에 뭐 몰빵해가지고 남들 잘 수익 내는 거 그냥 쳐다만 보고 있었다거나, 분산을 제대로 못했다거나, 나는 그런 몰빵에서 할 수 있는 전업 트레이더 환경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직장인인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걸맞지 않게 욕심을 부려서 뭔가 매매가 꼬였다거나, 그게 근데 6개월 동안에 내가 잠깐 잘못을 했어도 초반에는 잘못할 수 있겠죠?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여기서 판단을 제대로 하지 못했으니까, 내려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바로 잡을 시간이 충분히 있었습니다. 6개월간의 시간은 내가 잘못됐다는 걸 느꼈을 때 중간 지점이라도 바로 잡을 시간이 있었는데 그걸 바로 잡지 못했다. 지금까지 6개월 동안 나는 계속 이전이랑 이때랑 오히려 계좌가 마이너스다. 이거는 주식을 지금 그만두는 게 훨씬 훨씬 돈 버는 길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까지 시장이 올라온 거는 정말 역사적인 순간이기 때문에, 역사적인 날들이었기 때문에 이것보다 더 좋으리라는 생각을 하지 않으셔야 되는데, 지금도 돈을 제대로 못 벌었다면은 어떻게 벌겠어요?
그쵸? 그래서 1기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돈을 계좌가 올라왔을 겁니다. 어느 정도 조금이라도 그게 그 차이는 있겠죠. 예를 들어서 나는 여기서 기준이 1,000만 원이었는데 지금 어떤 분들은 1,100이 됐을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1,200, 1,500, 2,000, 3,000 다양할 거예요. 다양할 겁니다. 그러나 1,000이었는데 나는 지금 6개월 뒤 보니까 900, 800, 700, 600, 500 이하. 그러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내가 주식을 진짜 해야만 하는 것인가? 진짜 알맞은, 나에게 알맞는 투자 활동을 하러 가셔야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주식을 할 필요도 없고 그렇게 해서도 안 돼요. 시장은 정상적으로 돌아가려면 모든 사람들이 돈을 벌면 안 됩니다. 절대로. 그쵸? 아무리 파생시장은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만큼 잃는 사람들이 있는 제로섬 게임이고, 주식시장은 제로섬 게임은 아니에요. 주가가 신풍제약처럼 사상 최대로 신고가를 찍어서 마감하면 모든 사람들이 돈을 벌어요. 이거는 제로섬이 아니잖아요. 그걸로 돈 잃은 사람이 없는데? 주식은 제로섬이 아니에요. 절대로. 그렇죠? 시가총액이 다 같이 올라가면 가지고 있는 보유 주식은 주식 가치는 계속 올라가고, 반대로 3월처럼 계속 다 떨어지면 모든 사람들이 보유한 주식 가치는 떨어집니다. 제로섬 게임이 아니에요. 누가 벌어야 누가 잃는 구조가 아니에요. 그러나 그것들이 계속 시간이 계속 쌓이고 쌓이면 토탈로 누군가는 계속 잃게 됩니다. 그 구간 동안에, 왜냐면 마지막에 오늘보다 주식은 이런 거죠. 만약에 신풍제약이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잖아요. 나보다 더 비싸게 사주는 사람만 있으면 되거든요. 나보다 내 물량을 더 비싸게 사주는 사람만 있으면 나는 어떤 가격이라도 살 수가 있는 게 바로 주식인 거예요. 그렇죠? 다들 이해하시죠, 이거는? 그래서 마지막에는 누군가 잃게 됩니다. 그 자꾸만 마지막, 여기까지 마지막 또 마지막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이다가 보면 굴곡이 생기고, 그러면서 잃는 사람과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자꾸만 갈라지게 되죠. 모든 사람이 다 벌 수도 있지만 항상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됩니다. 정상적으로 시장이 돌아갈 수 없고 과열이 돼버려요. 계속 모든 사람들이 돈을 벌고 모든 사람이 돈을 잃으면 너무나 주식시장은 한 방향으로만 가기 때문에 각종 규제로 그거를 방어를 해줘야 됩니다. 공매도 정책도 마찬가지고 그런 거고요. 세금을 걷는다는 정책도 약간 그런 쪽의 일환일 수 있습니다. 물론 세금이 부족해서 그런 거기도 하지만 2023년부터 걷는다는 세금이요. 하여튼 자, 여기까지 서두였습니다. 지금 4분기를 앞두고 시장은 이렇게 왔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지금 막 주식을 시작한 주린이, 소위 주린이라고 불리는 분들도 돈을 벌기 쉬운 장세였다라는 거. 반대로 과거에 2018년 1월 달에 900을 처음 코스닥을 찍었을 때, 오랜만에 십수년 만에 900포인트라는 걸 찍었을 때 시작했던 주린이, 그때는 그런 말이 없었지만 주린이 분들이 있었겠죠. 지금은 이제 3년차 이렇게 됐겠지만, 자, 그분들은 이걸 겪어왔어요. 물론 이걸 겪은 사람도 있습니다만 이거를 바로 시작해서 이걸 겪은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왜? 계좌가 여기서 정말 많이 생성이 됐거든요. 지금처럼 가장 많은 신규 계좌가 생성되던 시기가 2018년 1월달 그 새해 그때였습니다. 비트코인 이 고점에서 막을 내리는 모습이었고 황급히 900을 찍은 그때 비트코인이 한 달, 두 달 정도 먼저 폭락이 시작됐거든요. 그쵸? 다들 아시잖아요. 비트코인 붐 불었던 거. 그 비트코인 시장이 먼저 쏟아졌어요. 그게 그러면서 코스닥이 한 단계 더 올라간 거거든요. 그때 황급히 주식 계좌를 만들어서 1000포인트 간다, 1100포인트 간다, 1000포인트 이상 간다고 그 막 소문이 막 났거든요. 그럴 때 어마어마한 계좌들이 생성이 됐습니다. 거래량 보시면 이때 많이 늘었잖아요. 그쵸? 그때도 마찬가지 이렇게 늘었잖아요. 지금이랑 비교도 안 되지만 지금 거래 대금 거래량 는 거랑은 또 차이가 많이 있어요. 보시면. 그쵸? 거래량 보시면은 아, 저 때도 그랬구나. 저 때만 놓고 보면은 야, 저 때도 굉장히 위에서 새로운 거래들이 많이 진짜 새롭게 주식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겠구나 생각할 수 있겠죠? 지금은 상대적으로 지금이 훨씬 많이 생겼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 안 커 보이는 겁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야, 정말 많은 신규 계좌가 생성이 됐어요. 자, 그러면 이때 시작한 사람들은 지금 만약에 버텨냈으면 저는 이분들은 나중에 굉장히 시장에서 큰 잠재력, 에너지를 많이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분들은 나중에 정말 잘만 내 계좌만 잘만 컨트롤하면은 오랫동안 살아남으면서 큰 돈을 버실 수, 목표한 돈을 벌어 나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우려 말씀을 드리는 분들은 여기에요. 이 구간에서 시작한 분들입니다.
그냥 이 구간, 아니 이 구간 그냥 1기 내에서 시작하신 분들이에요. 여기서 시작한 분들이 너무 많은데 여기서 시작하신 분들은 지금 시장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게 너무 많을 겁니다. 자만하시는 분들도 많이 생길 거예요. 아우 무슨 뭐, 야, 씨, 주식 정말 껌이네. 아유 주식 정말 쉽네. 아 무슨 나 씨, 회사를 괜히 다녔네. 아씨 나 지금까지 회사 다니면서 김 부장, 김 차장님은 막 뭐라고 해가지고 진짜 나 짜증났는데, 어? 괜히 그런 회사 다녀가지고 진짜 아씨 다 때려치고 나 주식이나 해야겠다. 응? 아 진짜 더러운 회사 나 이제 그만 때려친다. 사표 딱 쓰고, 어? 사표 딱 쓰고 던지고 나와서 나 이제 전업 트레이더 딱 해야지. 그런 사람들이 지금 넘쳐나는 시기란 말이에요. 넘쳐나는 시기란 말이에요. 질문을 좀 이따가 받을게요. 그쵸? 넘쳐나는 시기. 자, 그분들이 이제는 위험에 빠져 있습니다. 위험에 빠져 있어요. 4분기에는요, 어떤 외국인들이 어떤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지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까지 6개월간 보였던 것과 약간의 다른 신호들이 생겼습니다. 미국에서는 일단 빅스 지수가 있어요. 공포지수. 항상 제가 공포지수와 함께 시장을 해석해 드렸죠. 선물 옵션도 보고. 우리나라 먼저 공포지수 다시 한번 볼게요. 우리나라는 지금 공포지수가 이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공포지수가 내려간다라는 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포감이 많이 줄어들었고, 그렇죠? 시장을 굉장히 편안하게 바라보고 돈을 쓴다라는 겁니다. 3월 달에 비해서 지금은 공포지수가 20포인트 초반을 형성하고 있어요. 아직도 사실은 평균적인 공포 수준보다는 높습니다. 평균적인 공포 수준은 20 이하예요. 20부터 14 정도까지 들어갈 때가 일반적으로 그냥 사람들이 뭐 평온한 상태가 됩니다. 근데 아직은 불안정한 상태예요. 그래서 더욱더 시장은 더 올라갈 여지는 아직은 열려 있습니다. 다만 단기적으로 그 단기가 생각보다 지금은 짧았다라는 거고요. 생각보다 그 단기 하락장이 짧았다. 그러니까 금방 돌아설 수 있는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아직은 수익만을 봤던 초보 투자자들이 버텨나갈 수 있는 시기고요. 보통은요, 상승기, 꾸준한 상승기가 진행이 될 때, 과거에도 이렇게 꾸준한 상승기가 진행이 될 때 중간중간에 맞이하는 대세 상승기에서도 중간중간에 맞이하는 하락 조정장, 이거 좀 복잡하게 보이시면요, 제가 기본 차트로 보여드릴게요. 자, 기본 차트예요. 자, 이 구간에 수년간 올라가는 대세 상승기였어요. 그런데 그 중간에서도 지금처럼 이렇게 막 몇 개월간 올라가고 떨어지는 구간, 몇 개월간 올라가고 떨어지는 구간이 항상 존재합니다. 유동성을 바탕으로 한 시장, 그 다음에 뭐 각종 정책들, 금리 정책들이나 하여튼 모든 시장이 올라갈 조건들을 다 갖춘 시장에서 볼 때도 중간중간에 저런 구간들을 계속 맞이해요. 저 구간이 짧은 게 아닙니다. 지금 짧은 거를 가끔 이렇게 보고 왔잖아요. 이 구간처럼. 중간중간에 이렇게 올라가다 떨어지는 거 계속 지금 보고 오는 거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생각보다 길어지는 그런 시기를 계속 겪어요.
커피러버 밑줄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보시면 자, 요 구간, 여기 하락지, 여기만 좀, 여기 요 부분만 확대해 볼게요. 이렇습니다. 900포인트를 찍었던 시장이 코스피예요. 700포인트 초반까지 내려가는데 그 기간이 4개월이었어요. 3, 4개월입니다. 여러분 3개월, 3, 4개월, 한 분기 이상을 떨어뜨립니다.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고 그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대세 상승기가 끝난 것은 아니고요. 반복될 거예요. 모든 시장의 상승기는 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럴 수밖에 없고 한 방향으로 계속 갈 수가 없죠. 자, 보시면 중간중간 물갈이가 필요해요. 이때도 마찬가지죠. 요때만 놓고 볼게요.
카카그릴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요때 시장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지는 동안에 기간이 어떻게 되죠? 9월 23일, 11월 5일이에요. 이것도 한두 달이에요. 자, 한두 달. 지금은 하락 조정이 빠르면 일주일, 그렇죠? 일주일이면 다 만회됐잖아요. 며칠 안에 끝나는 경우도 있고. 정말 올라갈 때 하락장 깊이 보는 때는 요럴 때는요. 이것도 한 달, 짧게는 한 달에서 3개월 정도까지를 내리 떨어지는 경우도 많이 생깁니다. 그렇다고 해서 상승이 진행되지 않는 것은 또 아니고요.